요양시설 입소 여부, 알츠하이머 치매와 소득 수준이 좌우. 치매 노인을 노인 요양시설에 입소시키는 가장 큰 요인으로 알츠하이머 치매가 지목됐습니다. 대상자의 소득 수준이 낮을수록 확률이 더욱 높아졌는데 국외 연구와 다소 상반된 결과로 국가별 문화적 차이가 영향을 미쳤다는 분석입니다. 연구를 통해 지목된 주요인은 알츠하이머병 진단, 낮은 소득 수준, 고령, 성별, 비가족 간병인, 동반질환, 비장애, 시설 수용 가능 여부 등입니다. 최근 국민건강보험 일산병원 정신건강의학과 이정석 전문의는 치매노인의 시설 입소 관련 요인, 전국 인구 기반 데이터 분석 결과를 노인정신의학회지에 발표했습니다. 연구 결과를 보면 발병 비율이 가장 높은 알츠하이머 치매로 요양시설에 입소하는 치매 노인이 가장 많았고 소득 수준이 낮고 간병인이 가족이 아닐 경우 더욱 높아졌습니다. 연구진은 지난 2002년부터 2018년까지 건보공단 청구 자료를 바탕으로 치매 기록이 있는 51만 9,364명을 14만 1,552명으로 선별했습니다. 분석 결과 연구 대상자 14만 1,552명 중 9만 110명이 최소 3개월 이상 시설에 입소했고 63.1%에서 알츠하이머 치매 진단이 확인됐습니다. 간병인 유무도 입소의 핵심 요인으로 작용했습니다. 대상자 중 간병인 비율을 보면 가족 간병이 53.3%를 차지했고 가족 간병이 아닐 경우 입소율이 높았습니다. 동반질환이 많을 경우 시설보다는 요양병원 입원을 선호하는 경향도 확인됐습니다. 이는 해외 연구와는 다소 상반된 결과입니다. 치매 극복의 그날까지 디멘시아 뉴스가 함께하겠습니다.